빚탕감 얘기가 튀어나오면서 개딸들 사이에서도 뭐 입이 튀어나온 사람들이 댓글에다 글을 올리기도 하고 그런다는데 이거 꽤 오래 갖고 좀 심각해질 것 같은데요.
이자 따박따박 내고 어려워도 허리띠 졸라매서 빚부터 갚는 게 대다수 평범한 대한민국 국민들의 일상이잖아요.
음, 네.
이제 다 바보 된 거예요.
음.
그리고 지금 은행에 항의 전화가 굉장히 많이 온대요. 나 왜 빚 갚았냐.
어. 그렇지.
내가 갚은 빚 돌려달라.
그렇지. 너 왜 맨날 나한테 연체됐다고 문자 넣어가지고서 나를 겁박하고 협박했냐.
어. 가만히 있었으면 이재명이 다 갚아주는 건데.
어? 그렇지.
아 지금 은행 창구 직원들이 블라인드 온라인 사이트에 난리래요.
예? 어허.
항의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.
아하, 예.
그러니까 이거는 빚 다 갚고 성실하게 예를 들면 경제생활한 개딸들도 열받는 이슈인 거예요.
음.
그리고 이제부터가 문제입니다. 한 번 이게 정착되면 앞으로 이제 대출 안 갚는 풍토가 생겨요.
음. 그렇지. 그렇지.
나 한 좀 버티면 오 년 버텨서 좌파가 정권 잡을 때마다 빚 갚아줄 건데 내가 이걸 뭐하러 갚냐.
음.
그래서 이게 단순히 빚 한번 갚아주고 마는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도덕적 해이, 모럴 해저드를 유발한다는 측면에서 두고두고 좀 깊은 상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